퇴근하고 축구 보시던 우리 아빠.
아니 저거 축구를 왜 저렇게 못해? 축구를 발로 하나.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원빈과 나의 공통점. 원빈.
더 잘생겨지고 싶어요.
의사.
어떡해요?
나 더 잘생겨지고 싶어요. 의사.
어떡해요?
하하, 난 오늘 출근 안 했지롱. 어제 퇴근을 못했거든. 까르르 깔깔.
이게 직장인 유머인가? 키보드에 커피를 쏟아서 화가 나서 샷건 쳤는데 키가 5개나 부러져 나왔네요. 다시 사야 하나요?
점심 메뉴. 빵 대 면 대 밥 대 떡.
밥.
밥.
에어반 프로.
내 친구 키즈카페에서 일하는데 외국인 애기가 왔대. 개웃김. 12년 영어 교육 다 부질없대.
여기서 먹으면 안 된다 영어로. 위험하니까 올라가지 마 영어로. 던지지 마 영어로. 1,500원 영어로. 1,000원 영어로.
교수님 죄송합니다. 그런데 교수님도 죄송하지 않나요?
1년 동안 존버했더니 결국 떡상했네요.
여친 프로필 초성 해석 좀. 여친이랑 헤어졌는데 여친 프로필 초성 해석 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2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의익.
스팸 메시지.
엄마가 오늘 동네 마트 사장님한테 딸이 좋아하는 아이돌 이름 유시민이라고 알려줬대. 엄마, 시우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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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민이라고.
애인이랑 결혼할 건디 성씨가 너무 안 예쁨. 개씨라. 나중에 애 낳으면 이름 뭘 해도 별로일 것 같아. 나중에 애 이름 예쁘게 하고 싶었는데. 개드랑이.
계란찜.
걔 아무도 없느냐.
개드립.
계룡산.
계란 탕수육.
계정 만들기.
게르만.
개이름.
개말숙.
개춘할망.
계약이 만료되었습니다.
개수작.
개백장군.
개추크레용.
개통령.
개꿀.
게르.
개백.
게리.
계십니까?
개는 훌륭하다.
계란이 왔어요.
계좌이체.
게리롱 프리롱.
게르마늄 팔찌.
나 이제부터 이 마인드로 살기로 했다. 호떡 판매 안 합니다. 시험 공부 안 합니다. 강의 안 듣습니다. 알바 일 안 합니다. 인생 살지 않습니다.
선생님.
어.
요즘 저를 괴롭히는 애가 있습니다. 걔는 자꾸 달력을 찍고 자기가 물에 탄 소금의 양을 구하지 않으면 집에 안 보내준다고 하고 높이 18m에서 공을 던지고 자신의 나이를 이상하게 말해서 못 알아듣게 하고 너무 힘듭니다.
걔 이름이 뭔데?
수학이요.
교무실로 올라와라.
엑셀에서 도움말을 눌렀더니 나왔다.
카페 알바 1년 하고 때려친 뒤에 서점에서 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너무 정신없어서 문제집 5권 사가는 손님한테 드시고 가세요. 이랬는데 손님이 진짜 이 표정으로 쳐다봄. 진심 웃지도 않고.
직장인 5대 의문.
여기 대체 어떻게 아직 안 망했지? 저 인간은 저러고 어떻게 아직 안 잘렸지? 난 왜 아직 안 잘리고 있지? 지금 저 인간 때리면 깜빵 몇 년일까? 점심 뭐 먹지?
너네 프랑스인들이 갖고 다니는 거 빵인 줄 알았지?
칼빵.
우리 집 댕댕이 짖을 때마다 방에 들어가게 하거든. 민폐라서 방에 들어가서 짖으라고 방에 들여보내거든. 지금은 알아서 짖으면서 방에 들어가. 웃겨.
빅맥에 원래 토마토 없었냐?
없었나?
그럴 땐 빅맥송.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엄냉.
내 남자를 뺏어간 에게 부르는 노래 같은 거 뭐 있냐? 되는 대로 추천 좀.
독도는 우리 땅.
디지몬하고 쥬라기월드 합성. 돌았나? 초롱거리는 아구몬의 눈.
오빠 색이 다이어트 하는데 답이 없어 보인다. 밥 한 술 뜨고 몸무게 재고 밥 한 술 뜨고 몸무게 재고. 계량하냐? 헛짓거리 정신 사나워. 뻘짓하지 말고 밥이나 처먹었으면 좋겠다.
아나, 진짜 이거 내 핵수치풀이어서 친구들도 모르는 건데. 나 고등학교 때 다닌 영어학원 반에 사람이 딱 3명 있었음. 그날따라 먼 자습 시간 줘서 학원 독서실에서 공부함. 한 명은 자고 나랑 남자애 자습 중이었음. 근데 방구가 너무 마려운데 나가기 너무 귀찮은 거임. 그래서 방구를 꼈는데 소리가 하나도 안 나는 거임. 신나서 아주 방구 소리로 거의 비트박스함. 근데 알고 보니 내가 이어폰으로 노래 듣고 있어서 방구 소리 안 들린 거였음.
남자애가 책 책상에 쾅 내리치면서
아, 그만해.
하고 자습실 나감. 미안. 학원 끊을 때까지 우린 친해지지 못했지.
급식표에 백설공주 오므라이스가 뭔가 했는데
엄마한테 생일상 차려드렸는데 외할머니한테 전화해서 자랑하시면서 엄마는 그런 딸 없제? 하고 도발하셨다. 엄마.
인간 쓰레기만 쓰레기 버리세요.
네, 그럼 버릴게요.
나 초딩 때 어디에서 온 건진 모르겠는데 트럭이 와서 치킨 조각들을 나눠주곤 했어. 그래서 난 안경 빌려 쓰고 먹고 머리 묶고 먹고 머리 풀고 먹고 겉옷 벗고 먹고 집에 가는 척하면서 먹고 총 5번을 먹고 6번째 갔는데 아저씨가
이제 그만하. 아저씨 다 알고 있다.
이래서 심장이 터질 뻔한 경험이 있음.
강아지 자는데 눈부실까봐 엄마가 이렇게 해놓음. 개웃기네.
저번에 병원 갔는데 간호사님이 내 가방 보고 취향 특이하시네요. 매미 모양 브로치예요. 이래서 한 5초 고민하다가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매미 브로치를 단 기억이 없어서 이건 진짜 매미다라는 결론이 났다. 그래서 굳어가지고 아마 진짜 매미인 것 같아요. 라고 하니까 간호사분들 다 도망가셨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